여기랑 여기.
어, 여기랑 여기?
내가 저기 노란색으로 들어가고 나면 거기 안 싸지면 여기 싸져요?
안 싸죠?
여기 그럼. 여기.
어,
비켜봐요.
어.
아, 모자르네.
뭐 좋은 거 있어? 아, 아,
슝슝슝이 안 되는데?
하,
아우, 모자라. 오빠 이거 조금만 앞으로 당겨줘 볼래요? 빨간 거? 이러면 될라나? 아우! 좀만 더 당겨볼래요? 아저씨? 빨간 거?
기다려봐.
모자르지 좀. 아! 좋은 방법이 있구만. 비켜! 됐다.
됐어? 됐어?
아, 뒤에 뚫었잖아요.
어떻게 됐어?
아, 여길 또 싸야 되는구나. 오빠 그 버튼 좀 눌러주세요.
버튼 어디 있어? 응,
내려가도 되는지 모르겠어서 감이 안 오네. 오빠 일단
응.
버튼 좀 눌러주세요.
어, 저 위로 올라가는 방법 있지 않을까?
버튼 또 눌러주세요. 버튼 눌러주세요.
이게 아래서부터
위로 어떻게 올라왔어?
잘 버튼 눌러주세요.
나 보여? 나 머리 보여?
아니, 뭘, 보여. 나 치덕치덕 다 발라놔야지.
계속 try 하고 있는데.
버튼 또 눌러주세요.
나 보여? <laughs>
<laughs> 알았으니까 버튼 좀 눌러줘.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는 못 지나가겠지? 아, 안 되는구나.
어? 뭐야?
<laughs> 중간에 낚아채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이, 참.
이거 뭐야 어떻게 해?
<laughs> 그거 주세요. 갑자기 낚아채 갔어. 아니, 비켜봐.
뭐 나 또 줘.
<laughs> 아, 나 뚫어놨구나. 바보잖아. 여긴 좀 무서운데? 그냥 가도 되는 부분인가? 2번? 1번? 2번? 이건 뭐지? 우와! 우와! 아, 이걸 미끄려 내려보내면서 뭐가 되나?
어?
와! 아, 둘이 동시에 빨간 저기로 슝 뛰어가가지고 저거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되나 보다. 같이 가야 되나 보다. 오빠 일단
응, 응.
기다려봐요. 아, 뭐야. 아, 왜 빨간 거 위치 바꿨어? 여기다 쏴.
어, 깜짝이야.
비켜. 일로 와봐요.
응.
그 다음에,
어, 여기 2층으로 올라가는 포탈 있었네?
여기랑 저기랑 좀 싸줘요. 여기랑.
아, 밑에 내려가야 되네. 아,
너 앉아서 가면 안 돼?
이걸 또 앉아서 가. 아, 참. 오빠 내려와봐요. 미안해요.
응. 뭘 또 미안해.
오빠는 아까랑 거기 똑같이 쏴줘요.
어디?
아까처럼 똑같이. 네. 그리고 따라오지 말고 여기 있어요.
응.
비켜요. 비키라고요. 아, 다시. 아, 이걸 또 잘못 쌌네. 아니다. 이렇게 해놓고. <laughs> 아, 이걸 잘못 싸가지고. 하늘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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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색! 됐어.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 오빠 버튼 눌러줘요.
버튼.
네, 그 다음에 그 파랑,
응. 파란 거 타?
네, 파란 거 타세요.
응. 왜 내려갔어?
아, 나도 글로 가야 되니까.
응.
그 다음에,
야, 응. 이 화살표 왜 일로 돼 있냐?
아,
낭떨어진데?
여기를 빠르게 이거를 못 빠르나? 빠르게 하는 거야? 오빠 가만히 있어요.
아.
저거를 밀어놓고 와야 되는데. 오빠 일단 여기랑, 오빠 여기요.
응.
여기랑 저 벽 좀 쏴주세요.
응. 응.
그리고 있어요, 거기에?
어, 일로. 어.
오빠 뭐 어떻게 할 거냐면 저기서 내가 뭘 내려보내면 여기에 이게 다리가 차츰차츰 생겨요.
어.
그러면 앞으로 달려가서 저 스위치 눌러야 돼요.
어.
오빠가 이쪽 거 눌러요. 내가 이쪽 거 누를게요.
아.
달려! 하나, 둘, 셋.
됐어?
네.
그 다음 어떻게 여기? 무서워, 갑자기.
뭐가 막 떨어진다. 아, 그 다음에 이걸로 달려서 가면 되나 보다.
갑자기 막 이상한 소리 나. 가?
가봐요.
<laughs> 알았어. 아,
아니군.
I'm starting to think you don't want to rescue the humans.
그 다음에 뭔가 또 해야 되나 보구만. 아, 이쪽이 열렸구나. 저거는 저거고. 그렇구만. 여기가 열렸구만. 새로운 뭔가 열렸어.
이거 글로 어떻게 갔어?
그거 뚫고 왔죠? 뭐 떨어지나? 빨리 와요. 들어와요.
아, 판 되게 길다.
마지막이라 그럴걸? 오빠, 일단 이거랑 이 위에 쏴봐요.
응. 밖에 나가서?
아니요, 여 안에서. 여기랑 여기 쏘라고요. 요 안에, 요 안에.
안 싸죠?
요 안에, 요 안에. 뭐지? 일단 가볼래요?
어디로?
내가 가볼게.
아, 가면서 쟤네를 그거 해야 되나 보다.
어우!
This close. And you're going to fail me?
아, 아, 왜 따라와?
나도 죽었어. 뭐 어때?
뭘 뭐 어때요? 그래서 뭘 발견했어?
그냥 같이 죽었다는 걸. 같이 갈까, 동시에?
아이 참, 뭘로 막아야 될 텐데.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죽네.
이 눌러도 잡히지도 않고. 뭘로 막아야 될까? 아우, 아파. 여기 벽이 싸지나?
저 위에 사진다, 위에.
위에는 싸지겠지. 요 아래로 요렇게 가면 <laughs> 안 걸렸다. <laughs> 못 올라갔다. 안 걸려서 좋아했는데. <laughs>
Is anyone there?
으흠.
Hello?
아우, 쟤는 왜 이렇게 세? 한 대 맞으면 죽어.
여기서 떨어지고 이걸 쏴서 절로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아, 다리야. 이걸로 타고 가도 걸릴 것 같고.
Deploying.
와, 바로 죽고. 네, 파란 벽 뒤집히는 건 알겠는데 뒤집힌다고 해서 지금 크게 뭔가 달라지는 건 없는데? 네, 그 젤리를 싸서 쟤네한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 이 벽 안에서 저기로 보낼 방법을 모르겠어서.
오빠! 빨리 와요. 거기서 뭐해요?
응,
오빠 있죠? 이 안에서 저기랑 저기랑 쏴줘요.
응.
쏴봐요.
여기밖에 안 써져.
다시 쏴봐요.
여기랑
그럼. 안 쏴줘요? 잠깐만요. 다시 쏴봐요. 됐죠?
쏴.
그러면 내가 여기랑 여기랑을 하는데 그 전에 이거랑 <laughs> 이거를 여기다 떨어뜨려야 되는데. 오빠 일로 들어와봐요.
들어와? 그럼 없어지잖아.
네, 네네, 들어와요. 여기랑 여기 쏴서 얘 떨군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처럼 저기 똑같이 쏴요.
어디서, 어디 타시나, 내가.
위에, 위에.
어, 여기랑.
여기. 그래 기다려요.
응,
이제 빨리 가서 안에 쏴요. 안에. 아까처럼. 네.
응.
다시 해야겠다. 좀 더 가서 떨어뜨려야 되나봐. 다시요. 오빠 돌아와요. 네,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랑 어디였지?
위에. 아니, 방금 쏜 걸 기억을 못해. 여기요! 아, 아저씨.
됐어?
네, 가요. 오빠, 그리고 얘네 위에쯤 저거 도착했을 때 말해줘요.
됐어. 아, 진짜 똑똑하다.
가자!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어?
뭐야? 왜? 왜 죽었어?
첫 벽을 못 탔어. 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유후! 우후!
기특하네. 어디로 갔어, 그리고?
이거 타봐요. 아니면 오빠가 이거 밟고 있어요. 네.
아, 오빠.
응.
저기서 떨어지면 지금 이 정도 갖고는 여기가 안 닿거든? 저기서 떨어지면 여기가 그거가 될까? 오빠 여기 일로 좀 잠깐 와봐요. 아, 왜 그걸 꺼버렸어? 일로 와봐요.
글로 와버리면
아니, 여기랑 저기랑 쏴줘요.
여기랑.
저 위에. 네. 그리고 다시 일로 와요. 그리고 밟아요.
응.
그렇게 있어요.
응.
안 돼!
뭐가 될 것 같아?
됐다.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요. 얘 뭐지? 오빠 나와봐요. 잠깐만. 이 스위치 뭐야? 아, 됐다, 됐다. 흐아! 가자! 나와!
어디로?
돌아와요, 돌아와.
응. 내려가?
네. 아니, 그쪽 말고. 이거 그 벽 타고 다시 와요. 아니, 그쪽 말고. 아니, 거기 말고! <laughs> 내려와. 벽 타고 다시 나오라고요.
응.
옆에 벽 타고.
아, 아, 아까 왔던 대로?
양옆에 벽 타는 거. 네. 어디?
어, 나 이상한 데 올라왔어.
<laughs> 아, 올라가지 좀 마, 이상한데.
내가 올라가고 싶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야. 됐어. 어, 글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나왔지. 이쪽, 이쪽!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어디 가? 오빠. 그대로 타, 와.
응,
일자로 와.
응.
와.
어우,
Something is wrong. This door should be opening.
또 이상한 데 올라왔어. 저런 데 올라가?
뭔가 잘못됐대.
Is that camera hooked into the lock? Try something.
아무거나? 카메라 부시기.
You can't give up. You did it.
어? 내가 춤추니까 됐어.
아니야. 내가 카메라 부시기 같은 거 했어. 내가 한 거야.
아니야, 내가 Q 누른 다음에 인사했어.
아니야, 내가 Q 누른 다음에 카메라에 뭐 하는 거 했어. 그러니까 나 화면 잡히면서 됐어.
아, 아니야.
아니야. 오,
왜? 갑자기 웬 애니메이션? 원래 이런 거 없었잖아.
끝인가?
끝판이야?
You did it.
그런가 봐요.
You really did it.
아, 진짜? 아, 아쉽다.
All your testing was worth it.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
아, 너무 아쉽다.
Just look at all those test
벌써 끝이라니.
걱정 마요.
subjects.
하나 더 있으니까.
Think of all the testing.
뭐가 하나 더 있어?
You saved science.
무슨 소리야?
<laughs> 아쉬워할 줄 알고 하나가 더 있어.
어, 뭐가 하나가 더 있다는 거야? 끝났는데. 얘네들 이렇게 신나는데 지금.
춤춰!
Enough celebrating. We have more work to do. Let the science begin.
일단 정규 챕터는 끝난 것 같습니다. 보너스 챕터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건 다음번에 하도록 하고. 아닌데?
Let's look at their files.
끝인가 봐.
그럼 정말 아쉽다.
Not a team player. Horrible people skills.
뭐라고? 협동심이 부족하고 대인기술이 형편없다고?
Never listens.
절대 남의 말을 듣지 않는다. 맞아. 저분 그렇지.
Never shares.
이거 분석해 주는 거야?
남과 나누지 않는다. 맞아. 저분이 그렇지.
이거 분석하는 거 아니지? 그냥 나오는 거지?
Always sleeping.
항상 잠만 잔다. 맞아. 저분이 그래요.
Never on time.
이건 아닌데.
Inattentive listener.
그냥 나오는 건가 봐요.
음.
Awful attendance record.
이거 이 게임 만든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그건가?
뭐야 이거?
Blabbermouth.
그런 거 같아.
Ah, hates Monday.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아, 너무 고생하셨다고 전해달라고 합니다.
네, 아닙니다. 이 답답한 거 본 여러분들이 더 고생하셨죠.
이 답답한 걸 혼자 푼 제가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Thank you for completing the testing courses. If you enjoyed your experience, you may now re-enter the testing course of your choice.
아,
끝났네. 끝났어. 다 했네. 우와, 떨어지는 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빠이.
네, 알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